여기 있네. 야, 너 진짜 내 거야.
내가 잡았어. 아, 내놔 진짜.
아니, 누가 봐도.
아, 너 다 가져갔잖아, 옆에 있는 거.
아, 누가 봐도 내가
하나, 하나만 놔줘.
하나만 줘, 하나? 오케이, 하나.
어, 고마워.
아, 진짜. 아우, 짜증나.
아, 아.
야, 일 분이 됐을 때, 야, 뺏어.
야, 들고 있는 사람. 일 분이 됐을 때 마이너스일 것 같기도 하고.
일단 야, 뺏어봐, 뺏어봐.
아, 진짜. 일단 뺏어. 아, 진짜 왜 모르잖아.
모르니까
어, 모르니까 뺏는 거지.
싫다고.
이러지 말고.
야, 야. 포기해요, 형.
공 터뜨려버린 발을 들고 온다.
나 선박으로 나왔다.
아, 잠깐만.
나 선박제
나도 잠깐만. 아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 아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싫어, 내가 왜?
야, 너 종이 하고 싶다며. 야, 니 종이 하고 싶다며.
종이 가지고 문어크로 갔어,
종이 누가 있냐? 아, 아,
야, 몇 개 줘? 야, 문어크 있다, 문어크.
싫다고 했다. 나 진짜 싫다. 진짜 놓아라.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나. 아, 진짜. 애매한데? 싫다고. 싫다고.
야.
뭐 있냐?
옷 두 개 있어. 토끼랑, 토끼랑 양반.
토끼는 안 돼.
내
이거야.
예!
양반.
씨, 짜증나.
아, 둘 다 이상한데.
가위바위보. 아, 가위바위보. 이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아, 야, 이겼어! 이겼어!
어, 너무 안 돼?
그만해.
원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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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치는.
아,
그지? 우리 원래 이렇게 치는. 어, 범규 많이. 범규가 많이 힘들어 보이는 관계를 우리 카이부터 소개하는 걸로 할게요. 수민아.
네?
그렇지요. 그, 여기 등 쪽에다가.
어, 아, 그럼요.
등 쪽에다가 안, 어, 안 내려가 손 한번 대주고. 그렇지. 자.
엄청
어, 범규 뭐 하세요? 아, 네, 그렇죠. 네. 다, 다 찍고 있어요. 네.
아, 그럼요, 그럼요.
어우.
아, 제 다리.
어.
섹시한 다리. 아.
어, 뭐 했어, 뭐 했어. 어, 뭐 했어, 뭐 했어, 뭐 했어. 범규 아직 안 끝났어. 하고 있어. 어.
해줘요. 아, 쉬고 있잖아요.
범규? 어. 아, 범규.
범규 도와드릴까요?
아, 하면 내 형이 마지막에 해줘야지. 아니에요. 네. 아, 첫, 첫째 막내?
그런데.
첫째 막내.
잘못했나? 둘째 막내.
막내.
그럴 게 너무 많겠다.
범규 형 일단 진짜 할 말이 너무 많아 너한테.
미리 좀 골라놓고
그래, 미리 골라놓자. 아니, 얘들아.
나 이거, 어, 나 이거 하나면 돼.
어, 나 사실 이거 하나면 되긴 한데. <laughs> 내 이미지 확실하게 확인했어.